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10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갈라디아서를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서 또 묵상을 하니까 굉장한 큰 은혜가 있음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묵상한 말씀 이제 함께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을 여행을 하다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병에 의하여서 잠시 머물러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나중에 그들에 대한 그 피드백, 즉 어떻게 이제 신앙이 자라는가를 이렇게 보는데 이제 문제가 하나 생긴 것이죠. 거짓 선지자들, 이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그들에게 가라지들을 뿌려댄 것과 같이 그들의 신앙이 열매를 거둬야 되는데 이제 알곡과 가라지를 막 같이 이제 거두게 되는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신앙이 변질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시 복음으로 돌아오기를 호소하는 내용이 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갈라디아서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안에 담겨있는 복음의 진수를 여러분이 알 수가 있겠죠. 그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지적이 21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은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자, 이들의 이제 문제점 중에 하나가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거짓 교사들이 자꾸 강조한 것이 무엇이냐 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면은 특정한 계율을 지켜야 한다 하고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율법에 자꾸 얽매이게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율법에 매이다 보니까 진정한 자유와 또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율법을 의지하려고 하는 자들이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율법에 매인다거나 율법을 의지하게 되면은 어떠한 현상이 펼쳐지냐면은 이 율법을 신봉하고 그것을 자꾸 지켜나가고 정확하게 그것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이 바리새파처럼 굉장히 독선적이고 강하고 다른 사람들을 율법의 기준에 의하여 비판하는 비판적인 사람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또 상대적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잘 지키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내가 죄인처럼 여겨지고 또 주눅들어 살게 되고 또 우울증이 찾아오게 되어서 굉장히 감정의 기복이 넘치는 사람으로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율법에 의지하거나 율법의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비유로 말씀을 하게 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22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는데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자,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이 하갈을 통하여 아들을 낳고 또 사라를 통하여 아들을 낳은 이 유명한 사건인데, 이것을 그때 당시에 도덕적인 관념으로 이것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비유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은 오늘 본문에 비춰보면은 또 다른 각도의 깊은 은혜가 있습니다. 보세요. 23절입니다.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갈을 통해서 난 아들은 여기 육체를 따라 났고 이렇게 표현하고, 사라를 통하여 난 아들 이삭은 약속으로 말미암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큰 실수를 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의 노력으로 또 인간의 행위로 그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자 했던 것을 오늘 성경은 육체를 따라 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큰 재앙과 또 쓰라린 비탄과 분열로 점철되어지죠. 그 하갈의 종에서 난 자와 또 사라의 종에서 난 자의 양 가문들이 계속해서 싸우게 되는 얼마나 큰 재앙이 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자력 구원이나 노력 구원 혹은 행위 구원에 의지하지 않다. 이것은 실패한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자, 24절 말씀 보세요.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자, 이것을 또 두 언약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모세 율법으로 받았던 것들, 그 언약인데 그것은 종을 낳은 자니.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율법은 자체적으로 무능력하거나 무기력한 게 아니죠. 율법의 기능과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이 거기까지라는 것이고요. 곧 하갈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25절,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여기 예루살렘에 견주어서 율법 아래에 종노릇하는 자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행위로, 자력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고 하는 것은 종노릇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복음을 받아들여 율법에 의지하는 자들을 대표하는 그런 아라비아에 있는 예루살렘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제 26절 이하에서부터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자 하는 진정한 복음에 대한 이 비유의 정수가 있습니다. 26절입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 아라비아에 있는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과 달리 하나님은 위에 있는 예루살렘을 준비시키셨고 그것은 자유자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곧 우리 어머니라. 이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약속에 기인한 자들에게는 자유가 찾아오게 되는데 한 어머니로부터 새롭게 출발한다. 사라의 태를 여셔서 그 사라의 태를 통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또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민, 새로운 나라를 이루시는, 그래서 각 개인이 그 믿음의 조상으로부터 태어나서 시민권을 부여받고 새롭게 출발하는 놀라운 나라가 시작된다. 이것을 이사야 54장 1절을 인용하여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4장 1절을 오늘 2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여러분, 여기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라는 뜻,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것은 1차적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시기적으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1200년 후에 일어난 일이었고, 그리고 바울이 이 얘기를 할 때는 600년 앞에 선 이야기, 거의 이 역사적인 기록에 의해서 바벨론에 사로잡혔을 때 거의 민족은 끝난 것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철저히 짓밟혀서 아무런 가망이 없이 살아갔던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제 너희가 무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지만은 내 은혜가 연약한 자들의 삶 속에서 역사함을 볼 것이다. 이게 이제 이사야의 메시지 아닙니까? 자, 이 이사야의 메시지를 들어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사라의 자손, 또 오늘 이날 이 시간에 복음을 들은 자손들에게 선포되는 메시지예요. 다시 한번 보십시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왜 즐거워하고 외치라 합니까? 결과는 27절 하반절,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아이를 낳지 못하던 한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하던 한 여인의 자녀가 선택을 받은 하갈의 자녀보다 더 많아지고 더 풍성해질 것이라고 하는 것들을 예언하였고 그렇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28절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니라. 무엇을 강조합니까? 인간의 자력이나 인간의 행위나 혹은 율법에 매여 율법을 의지하여 자력 구원하는 종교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철저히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의 약속에 의하여 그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이어지는 자유자의 어머니인 사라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어지는 바로 그런 놀라운 약속의 자녀임을 근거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저는 여기 이 과정에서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우리의 인간의 상식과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때로 우리는 너무 지극히 인간의 상식과 이해로 마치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는 것과 같은 것으로 내가 스스로 노력하여 무엇인가를 하려고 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것은 실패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눈을 들어 무엇을 보라고 하는 겁니까? 사라의 태를 통하여 열은 그런 약속의 자녀, 자유의 축복을 보라는 것이고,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한 것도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그를 하나님의 전적인 힘과 능력으로 구원하신 것을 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봐야 될 것이 있어요. 자, 29절 이하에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그때에 하갈의 자녀들이 이삭의 자녀들, 즉 이스마엘과 이삭의 자녀들과의 갈등 속에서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를 하였듯이 겉으로 보면은 세상의 힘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이 능력이 출중하여 마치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에게 뭔가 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뜻이죠. 그리고 갈라디아 교인이 살 때에도 이렇게 외적으로 힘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너희들을 박해하지만 이런 뜻이죠. 자, 30절에서 31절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겉으로 보기에는 세상의 모든 명예와 권력과 힘을 다 가진 것 같지만은 그들은 궁극적으로 유업을 얻지 못하는, 영원한 약속을 받지 못하는 실패자의 인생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31절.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이거나 율법 아래에서 살아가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종노릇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되새겨야 될 것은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즉 약속 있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가 된 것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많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이 우리를 통하여 이어진다고 하는 놀라운 축복의 이 유산을 이어받은 자녀임을 기억하십시오. 따라서 여러분, 순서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어서 어떤 율법의 특정한 그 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으로 나가려고 하는 순서가 아니라 나와 같은 죄인을, 나와 같은 참 연약한 자를 하나님이 약속 있는 여자의 자녀, 자유자의 자녀로 출생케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적 상속권을 있게 하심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법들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지켜나가는 이런 순서의 바뀜의 역사를 여러분 누렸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인간의 이성과 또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또 모든 것을 역전시킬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구원으로 나타났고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날 것입니다. 이러한 그 신분의 회복을 여러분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도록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셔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으로 이어진 새로운 시민권을 허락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새로운 시민권을 부여받은 자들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나라를 바라보며 하루하루 주께서 허락하신 법들을 지켜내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주일 것까지와 함께 갈라디아서 5장 전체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하겠습니다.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